교수님은 겨울 사람 같고 저는 가을 사람 같고.
예, 특선도 보여야 되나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샤프. 제가 또 여러분들 연필보다 샤프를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좀 샤프.
아, 죄송합니다. 이거 편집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조금 다른 색깔들을 섞어서 보게 되면은 확연히 교수님이 조금 노랗고 붉어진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오, 그러네.
그러네.
저는 하얗고 붉은 쿨 톤이고 교수님은 조금 따뜻하고 부드러운 웜 톤의 컬러 고유의 색깔들을 가지고 있으시다라는 거 비교해서 보시면은 비교적 나의 계절을 찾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네네네. 아,
피부 중에 가장 얇은 부분이 여기 손목 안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혈관이 이렇게 보이시죠? 피가 지나가는 길은 같이 붉은색인데 이 피부 톤을 뚫고 나오는 색깔, 그러니까 피부 톤을 거쳐 나오는 우리에게 보여지는 이 색깔이 여러분들의 피부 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?
이발 부탁드립니다. 안 그래도 가야 되는데. <laughs>
본인의 턱의 밝은 색깔이 가장 어떤 색깔이 잘 어울리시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
따뜻한 가을 남자라 그래서 좀 밝은 색이 가니까 약간 잘 안 어울릴 수도 있지 않을까.
왜냐면요, 얘는 보다 따뜻한 느낌의 웜 톤의 봄의 핑크였고 얘가 여름의 핑크예요.
네네.
그랬더니 약간 얼굴이 안 어울린다라고 느껴지시기도 하셨고요.
아. 네네네.
그럼 잘 어울린다 해야지.
얘는 어떠세요?
가을이니까.
아닌데요.
<laughs>
아,
실제로 교수님 이렇게 느낌상 제일 잘 어울린 것 같아요.
일단 첫 번째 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얘도 여름이에요. 다음 얘는 어떨까요, 교수님?
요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긴 해요.
그러니까 스스로가 가장 본인 색깔을 잘 찾으시는 것 같아요.
근데 네.
얘는 또 가을이거든요.
아,
웜 톤의 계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 컬러랑요. 앞이 괜찮으세요?
요
뒤가 괜찮으세요?
뒤가 전 더 좋아요.
채도가 살짝 떨어지는 블루를 하시는 편이 훨씬 더 턱의 인상이나 전반적인 인상이 좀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웜 톤, 이렇게 옐로우에 이런 겨자색 이런 그 옐로우 톤, 따뜻함에 따뜻함을 더한 색깔들을
음,
아,
하는 게 훨씬 더 잘 어울리실 것
음,
정말 따뜻한 남자거든요.
같습니다.
부드럽고 따뜻한 남자.
짠! <laughs> 피부 톤은 잘 모르겠고, 제 개인적인 취향은 저는 좀 더 어두운 색깔을 좋아합니다.
사실은 좋아하는 색깔이라고 하는 것이 개인이 이미 한 30년 정도 사시면서 <laughs>
30년? Thank you very much!
본인이 가장 어울리는 색깔들을 이미 찾으신 거예요. 학습을 통해서.
본인이 옷을 고르기 시작한 거부터 30년.
깊은 가을을 찾아내는 게 훨씬 더 교수님의 컬러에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골라봤었는데요.
네네네네. 네네네.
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
예. 아, 요런 컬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예, 괜찮습니다.
네.
근데 쏙 들진 않고요, 마음에. 아, 네.
두 개 중에
제가 예. 사실은 노란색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네. 네.
까탈스러운 남자예요.
하, 붉은색? 제가 지금까지 이런 색 옷을 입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예.
저는 아까 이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네, 요런 톤.
요거.
요런 톤도 괜찮고요. 예. 그냥 정해주세요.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네, 봤었을 때 저는 교수님 컬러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비교했었을 때 교수님의 피부톤과 푸른색에 비교했었을 때 비교를 교수님 화면상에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얼굴의 톤이 얘를 봤을 때 약간 노리짱한 느낌이 드는데 다시 이제 얘를 한번 밝혀볼게요.
예. 네. 네네. 요게 나아요? 네네. 네.
밝혔더니 조금 더 한 톤 밝아지는 느낌 보셨을 거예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그래서 교수님은 웜 톤 안에서도 그리고 그 가을 톤 안에서도 딥한 쿨 톤이라는 거. 진단의 결과를 말씀드리자면은 교수님은 부드럽고 부드러운 따뜻하고 따뜻한 가을의 웜 톤, 밝은 웜 톤, 교수님은 부드러움이 내재되어져 있는 차가운 쿨 톤. 그러니까 웜 톤 안에서의 차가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도시적인 샤프한 남자라고 진단을 하실 수
나쁜 남자!
나쁜 남자야.
있을 것 같습니다.